여러분 안녕하세요. 목요일에 집밥 여선생. 아, 날씨가 오늘 좀 많이 춥죠? 요런 날에는 좀 더 따뜻하고 속이 뜨끈하게 든든한 점심 드셔야 되는데 오늘 오랜만에 드리는 맛있는 김치전의 날. 아, 김치전은 정말 예술이죠. 여기다가 연두부에 여들여들 연두부에 특제소스 양념장 얹어서 드시면 또 꿀맛이고요. 또 오늘은 네, 제육도 맛있지만 맛있는 네, 돼지불백의 날입니다. 아, 그리고 어, 요 황태 어, 껍질 튀김인데 음, 바삭바삭한 이 소리 들리세요? 네, 단짠단짠 달달하고 고소하게 콜라겐 듬뿍 배추김치, 음, 구이김, 그리고 이것은 시원한 석박지. 어, 일 년에 몇 번 못 드리는, 네, 선생님께서 컨디션 좋을 때만 만드시기 때문에 자주는 못 드리는 맛있는 겨울무로 시원하게 석박지 준비했고요. 아무 때나 나오는 게 아닙니다, 여러분. 또 국물이 끝내주는 맛있는 홍합 미역국까지. 오늘의 즐거운 식사 집밥 선생님과 함께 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.